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은 이제 ASL 24강 이제 벌써 시즌 6인가? 이제 도재욱의 시선, 이제 바로 도재욱의 시선으로 ASL 조 6개를 한번 분석해 볼게요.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아닌데 도재욱 의견 잘못됐는데 요즘 트렌드 모르는 도재욱, 최근 유튜브 댓글 보면 다 이런 거 있습니다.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좀 참고용으로만 좀 봐주시기 바랄게요. 자, 일단 A조 셔틀, 별, 샤인, 웨어. 자, 김윤중, 강태환, 이영한, 한두열이거든요. B조도 만만히 볼 수 없는 조예요. 왜냐면은 이게 이영한, 김윤중 ASL에서 우승과 준우승을 해본 선수고요. 한두열도 요즘에 이제 연습량을 정말 많이 가져가면서 저력이 있는 선수고, 강태환은 이번 ACS가 뭐냐, 아마추어들이 나오는 스타리그였는데 거기서 우승을 한 선수예요. E조도 정말 만만치 않은 조인데, 일단 아무리 그래도 김윤중 대 강태환님, 이건 윤중이가 저는 거의 한 9할은 이긴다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일단은 승자전으로 김윤중이 진출할 확률이 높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영한 대 한두열, 이거 진짜 빅매치예요. 왜냐면 둘 다 저저전을 자신있어 하고 실제로 성적이 잘 나온 선수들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영한 대 한두열은 조금 어렵긴 한데 3인용 맵이라는 변수가 있어요. 왜냐면 실피드 같은 경우도 이제 본진이 이제 오버가 어떤 선수가 먼저 보느냐, 이제 역방향이기 때문에 그 오버를 누가 보느냐가 좀 큰 차이가 있고, 이영한이 이기지 않을까, 뭔가 느낌이. 예. 왜냐면은 영환이가 두열이의 스타일을 좀 잘 알 거예요. 잘 알아가지고 좀 수비적으로 하면서 좀 이기지 않을까 합니다. 근데 두열이도 저전 정말 잘해요. 저저전. 승자전에서 김윤중과 이영한, 패자전에서 강태환 대 한두열. 자, 승자전 갔을 때 승자전에서 이영한 대 김윤중. 개인적인 예상 아우토반. 아, 이거 맵이 아우토반이어서 좀 데이터가 많진 않은데 뭔가 딱 윤중이가 이길 것 같아요. 왜냐? 윤중의 장점이 뭐냐? 바로 저그전 할 때 반반 싸움, 멀티 먹고 수비하면서 하는 싸움 정말 잘하거든요. 근데 아우토반은 딱 2인용 맵이기 때문에 윤중의 장점을 살리기에 가장 적합한 맵이에요. 패자전 강태환님 대 두열이. 두열이가 일단 약점을 지적받고 있는 게 바로 테란전이에요. 테란전이 너무 저그전이나 토스전에 비해서 약하다는 평가를 많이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아마추어여도 이거는 종족 상성과 이제 서로의 종족전 승률을 볼 때 조금은 강태환님한테 조금 점수를 줄 수 있지 않을까 하거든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제 두열이가 two hatchery 뮤탈로 이길 것 같아요. <laughs> 본인의 주특기 바로 쇼부열. 쇼부열로 뭔가 two hatch 뮤탈 해가지고 이길 것 같긴 한데, 이제 최종전 이영한 대 한두열 해가지고 이제 rematch, revenge인데, 마지막 경기 서킷 브레이커에서는 뭔가 두열이가 빌드를 먹을 것 같아요. 이제 빌드를 한 12합 같은 걸 해가지고 이거를 빌드를 먹고 그걸 잘 굳혀서 이길 것 같습니다. 이 조는 개인적으로 조 1등 김윤중, 조 2등 한두열 이렇게 예상해봅니다. 강태환님이 일낼 수도 있어요. 이거는 강태환님이 진출한다고 해서 이상한 조가 아닙니다. 이거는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그래서 아마추어의 ASL 첫 16강 진출을 기대할 수도 있는 조입니다. 이건 그냥 딱 말씀드릴게요. 그냥 저 조 1등 받고 시작할게요. 어쩔 수 없어. 왜냐면 내가 탈락한다고 할 수는 없으니까. 조 2등만 예상하겠습니다. 예. 박성균 대 이해훈, 이제 그리고 도재욱 대 진영화인데, 박성균 대 이해훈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해서 그냥 성균이가 조금 무난하게 이길 것 같아요. 왜냐면 실피드란 맵 자체가 저체전에서도 테란이 좀 유리한 맵이기도 하고, 성균이가 요즘에 또 다시 한번 이제 기량이 다시 올라오면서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예훈이 같은 경우는 이제 방송 경기를 한 지 정말 오래됐어요. 이제 그 공익근무 요원을 마치고 복귀를 했고, 그리고 이제 T1에서 프로에 나온 게 한 4년, 5년 넘었기 때문에 무대 적응도 아직 좀 덜 됐을 거고, 테란전에 좀 약한 모습이 있거든요. 그래서 성균이가 이길 것 같고, 뒷조는 제가 올라가야 되니까 제가 승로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승자전 박성균 대 도재욱. 와, 많이 만나요. 저번에 ASL 때도 만나고 KSL 때도 만나고 온라인 대회도 만나고 많이 만났지만 대회에서는 제가 아직 전승입니다. 요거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래도 성균이가 단단하게 메카닉을 운영해서 승리하지 않을까 합니다. 예, 그래서 조 1등은 도재욱, 조 2등은 박성균. <laughs> 조 1등 뭐 이거는 뭐 불만 갖지 마세요. 어쩔 수 없어요. 제조기 때문에 제가 1등 가는 건 뭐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김정우, 김성대, 몽군, 병구형. 자, 이렇게인데, 자, 일단 정우 같은 경우는 그간 ASL 참여했을 때 항상 우승 후보였어요. 영원한 우승 후보 김정우. 하지만 이제 저저전에서 좀 불의의 일격을 받으면서 탈락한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성대도 저저전에서 저번 시즌에 김민철을 탈락시켰을 정도로 조금 저전에서 저력이 있는 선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둘이 붙으면 엄대 엄입니다. 그래도 저는 김정우를 예상해볼게요. 왜냐면은 김정우가 이제 최근에 오리님의 응원을 받아서 ASL에 대한 성적에 대한 좀 열망이 좀 크기 때문에 <laughs> 이제 몽군 대 병구형, 이제 몽군 대 병구형, 이제 현역이면 솔직히 말해서 병구형이 진짜 절대 질 수가 없는 수준까지 이제 바라볼 수 있지만 몽이가 정말 기량이 많이 올라왔어요. 기량이 많이 올랐고 제가 알기로 최근에 이제 스폰 전적할 때 몽이가 병구형한테 10연승을 했을 정도로 몽이의 메카닉이 탄탄하다는 평가를 많이 받고 있거든요. 그 병구형이 요즘에 좀 아기도 생기고 해서 집중을 할 수도 없는 상황. 실피드가 또 테란이 맵이 개인적으로 또 좋기 때문에 승자전은 김정우 대 몽군, 패자전은 김성대 대 병구형 이렇게 예상을 해볼게요. 아우토반 몽군 대 김정우, 이거는 김정우 예상해봅니다. 좀 난전형 맵을 되게 잘해요. 아우토반 같이 옆길 있고 이런 거 노리는 거 되게 잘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김정우가 몽군을 이기고 조 1등 진출, 병구형이 최종전 진출 예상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몽군 대 병구형 리매치를 예상해보는데, 그래도 관록의 병구형이 뭔가 그 전략을 하나 준비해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조 1등 김정우, 조 2등 병구형 이렇게 예상을 해볼게요. 김성현, <laughs> 김윤환, 김민철, 유영진. 아, 자, 일단은 유난히 좀 안타깝네요. <laughs> 잠깐만. 아, 이거 맞아? 아, 저거 너무 빡세다, 이거. 아, 저거 너무 빡센데, 이거? 유난히 입장에서? 어떡하냐? 첫 매치 김성현 대 김윤환은 성현이 할게요. 왜냐면 성현이가 최근에 KSL에서 민철이, 요즘 저그 원탑이라 평가받는 민철이를 4대2로 격파하고 결승 진출했거든요. 그래서 성현이를 진출해보고, 김민철 대 유영진. 근데 이게 여러분들은 민철이가 무조건 이길 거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바로 저번 시즌 시즌5 예선에서 유영진이 김민철을 2대0으로 탈락시키고 광주를 보냈습니다. 그 맵이 테란이 좀 좋다고 평가받는 실피드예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영진이 예상해봐요. 승자전은 테테전 김성현 대 유영진, 패자전은 김윤환 대 김민철 나와가지고 동족전 나올 확률 좀 있다고 생각을 해요. 테테전에서는 성현이가 정말 영호 빼놓고는 거의 뭐 1위 진출은 김성현, 그리고 패자전에서는 <laughs> 그래서 좀 저저전에서 모르긴 모르는데 근데 2인용 맵이라서 민철이가 뭔가 이기지 않을까 하긴 해요. 근데 뭐 우승자 클래스 보여줄 수 있어요, 김윤환. 이거 뭐 충분히 그냥 이건 제 개인적인 예상이기 때문에 뭐 못 이긴다 이런 건 아니에요. 서킷 브레이커 김민철 대 유영진, 이거는 김민철의 승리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조 1등 김성현, 조 2등 김민철 예상해볼게요. 이건 진짜 막말로 제가 여기 유나이 대신 2조 갔으면 저도 올라간다고 말 못해요. 진짜 저도. 그만큼 이거는 그냥 ASL 16강급의 조거든요. 유나이 팬분들도 좀 마음 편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자, 그룹 F. 아, 기석 사진 뭐야? 아씨, 놀래라, 씨. 조기석, 예림, 김승현, 이재호. 자, 이렇게 있는데, 자, 2조는 이제 또 아마추어 분이 한 분 껴있어요. 바로 예림님이라고 ACS 강태환님한테 져서 준우승을 한 예림님이에요. 이제 예림님 같은 경우는 유명한 아마추어 고수죠, 그죠? 그래서 일단 뭐 첫 경기는 그냥 기성이가 이기지 않을까. 2경기 IM 망대 이재호. 이거는 진짜 좀 박빙이에요. 왜냐면 재호가 최근에 온라인 스폰빵에서는 승률 정말 80% 막 이렇게 나오면서 대단한 모습 보이고 있긴 하지만, 승현이의 그 흑마법, 이 흑마법은 진짜 영어도 당황할 만큼 조금 미스테리예요. 그래도 재호가 이기지 않을까 합니다. 예, 재호가 왜냐면은 이제 CP드란 맵을 연습을 많이 하고 있고, 승현이는 이제 조금 보라도 병행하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신맵이라는 점에서 재호가 이기지 않을까 하고요. 자, 그 승자전 이재호 대 조기석, 그리고 패자전 예림님 대 김승현님, 김승현 이렇게 예상해 보는데, 승자전 둘 다 정말 테테전 잘해요. 조기석, 이재호. 근데 저는 기석이의 손을 들어주겠습니다. 왜냐? 최근에 기석이가 영우랑 한 테테전 봤는데 정말 미쳤어요. 불리한 상황에서도 정말 잘 따라가고 유리한 고지를 먼저 선점하고 역전하는 법을 알고 이래가지고 저는 기석이의 테테전을 제가 제 두 눈으로 봤기 때문에 기석이의 조 1등 예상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패자전은 뭔가 <laughs> 망세어가 떨어지면서 예림님이 이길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일단 최종전 예림님 대 이재호 가서 재호가 특유의 바이오닉을 발휘해가지고 진출하지 않을까 해가지고 조1등 조기석, 조2등 이재호 예상해봅니다. 이래가지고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제 24강 다 예상해봤는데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너무 과몰입하지 마시고 전 사실 누가 올라가든 관심 없습니다. 저만 올라가면 돼요. 예. <laughs> 저만 올라가면 되기 때문에, 예. 누가 올라가든 관심 없기 때문에, 예. 앞으로도 ASL 시즌6 많이 시청해주셔서 앞으로도 시즌 7, 8, 9, 10 이렇게 다 열릴 수 있게 많이 시청해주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